네, 안녕하세요. Jayturbo입니다. 아, 굉장히 오랜만에 뵙네요. 아, 제가 오늘은 재밌는 토픽 하나가 생각나서 이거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오늘 주제를 말씀드리면은 남들은 다 해도 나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비지니스 철칙, 이렇게 한번 타이틀을 줘봤어요. 어, 제가 그 비즈니스에 관해서 좀 일가견이 있고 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어, 조언들을 가끔 저에게 물어보곤 합니다. 비즈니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시작하냐 등등. 어, 그 우선 이 시작할 때 무슨, 무엇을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까요? 일단은 근데 어, 시작점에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단 조건이 있습니다. 어, 조건은 뭐냐면은 시작점이 모두 제로라는 그 상황 하에, 그리고 금수저가 아니라는 그런 조건 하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확실한 근거가 없다는 조건. 그러니까 어, 프랜차이즈를 하면은 어, 제가 하, 하고자 하는 말의 내용이 많이 다를 수가 있어요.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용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 말고, 또 하나는 다른 회사에서 일하다가, 그러니까 어, 자기 혼자 깜냥으로는 비즈니스를 할 수가 없는데 다른 회사 다니다가 나오던가, 나와서 그 회사에서 도와주던가, 아니면은 그 회사를 나와서 배신하고 나와서 그 회사 갖고 있던 그런 손님이나 거래처를 다 착취하고 그 비즈니스를 빼앗아가는 그러한 동종업계에서 일하는 파렴치한 그러한 케이스를 제외하고 순수하게 자기 힘으로 비즈니스를 창출하는 경우, 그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시작할 때 무엇을 고려해야 될까요? 어떤 중요한 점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그러면은, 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 답부터 한번 제가 말해볼까요? 보통, 어, 구-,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이템, 그리고 아이디어, 그리고 투자, 그리고, 어, 어떠한 그 혁신적인 어떠한 그런 것, 그런 것이에요. 어, 그리고 사람들이 고정관념을 많이 갖는데, 어, 예를 들면은 이 다들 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제가 음식점의 예를 들게요. 어떤 사람이 음식, 음식점을 시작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대부분 다, 어, 처음에 가게 얻고, 그 다음에 테이블 사고, 인테리어 꾸미고, 그리고 요리사를 고용하고, 직원들 고용하고, 그 다음에 전산 시스템 구축하고, 그래서 이제 가게를 스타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이? 그러면 그게 다지 그거 말고 어떤 다른 방법이 있냐? 아, 있습니다. 제가 그 점은 제가 좀 이따가, 어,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그러면 그건 이제 보통 사람들의 생각 방식이고, 그럼 제가 하는, 제가 생각하는 방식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비즈니스를 많이 하고자 한다면은 세 가지 조건을 저는 보는데, 첫째는 어, 재능이에요. 재능. 자기만의 어떤 타고난 특출난 재능이 있나 없나. 아, 제가 어, 고등학생 때 어, 방학 때 제가 한번 그때 탁구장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어요. 한국에서. 어, 제가 탁구를 좀 쳐요. 제가 이제 운동신경이 좋아갖고 어, 구기 종목을 특히 잘하는데 그중에 탁구를 되게 좀 잘 치는 편이에요. 어디 가서 지지 않아요. 어, 그 고등학교 때도 제가 이제 탁구부 주장을 맡고 어, 탁구 뭐 저기 시, 뭐, 그 탁구 대회도 나가보고 그런 정도 실력이니까 일반적인 실력보다는 훨씬 잘해요. 근데 제가 그 심심해서 탁구장에 놀러 갔어요. 보통 탁구장에 놀러 가면은 거기 어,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그냥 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그냥 무작정 놀러 왔는데 하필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근데 딱 한 명 있는데 탁구장 주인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고등학생이었는데 어, 키키야 뭐 저보다 두세 살 많은, 그러니까 스무 살 간 넘은 그런 어떤 그냥 형벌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 뭐 같이 치겠냐 서로 그래갖고 뭐 같이 그냥 쳤어요. 와, 근데 웬걸 그때는 이제 이십일 점이 만점이었, 지금은 이제 십일 점이지만 그때 이십일 점이었어요. 제가 이십일 대 일, 이십일 대 이, 이십일 대 일 이렇게 지는 거예요. 계속. 말도 안 되게. 저거는 정말 남들한테 제가 이십일 대 오, 뭐 십 이렇게는 이겨봤어도 누구한테 그렇게 져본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너무 놀랐어요. 그냥. 그래서 어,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냐 그랬더니 자기 스토리를 얘기해 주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이제 탁구를 치고 탁구 선수가 되려고 이제 노력을 했는데 어, 고등학생쯤 되니까 탁구 그 코치가 얘기하더래요. 그 사람이 이제 국가 대표였는데 탁구 코치가 너는 탁구 실력이 그냥 그저 그러니까 그 실력 갖고는 아무것도 못한다. 뭐 선수 생활 해봤자 빛도 못 보고 그냥 그렇다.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일찌감치 포기하고 차라리 어 바로 그냥 탁구 교실, 그러니까 탁구장 열어서 탁구 교실 하는 약간 그런 쪽으로 나가라 라고 제안을 해서 자기가 탁구 그 인생을 포기하고 그렇게 했답니다. 저를 이십일 대 일로 이기는 그런 실력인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 그러면은 저기 그런 데 있었으면은 그 유명한 한국 국가대표 탁구 선수하고도 쳐봤겠네요. 그랬더니 당연히 쳐봤대요. 그래서 어떠냐 그랬더니 그 선수들이랑 치면은 자기가 저를 이십일 대 일, 이 정도로 이기는 사람이 그 선수한테 이십일 대 일, 이로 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가 그러면 실력 차이가 도대체 어떻게 되냐. 저도 웬만해서는 이제 아마추어에서는 굉장히 잘하는 상급인데 저를 이십일 대 일로 이기는 사람이 국가대표한테 이십일 대로 진다.
바로 그게 실력 차이인 겁니다. 그게 재능의 차이예요. 재능이 본인이 좋다고 생각해도 그건 본인 생각이고 실제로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재봐야지 돼요. 그 마이크 타이슨, 권투 선수 마이, 마이크 타이슨 있잖아요. 그 사람이 남긴 유명한 명언이 있대요. 뭐냐면은 모두가 나름 계획이 그럴싸하다는 계획이 다 나름 갖고 있다. 어, 얻어 처맞기 전까진. 그게 그 마이크 타이슨이 남긴 명언이래요. 그러니까 마이크 타이슨이 뭐 사실 키가 크지 않아요. 미국에서 백칠십팔이면은 파이브, 파이브 텐, 백칠십팔이면 그렇게 큰 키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덩치도 뭐 헤비급이지만 어, 그렇게 큰 덩치는 아니에요. 미국에는 정말 큰 덩치도 많거든요. 뭐 백칠십팔이면 백팔십팔, 백구십, 백구십오, 이 미터 많아요. 그러니까 뭐 백칠십팔이면 사실 미국에선 작은, 운동선수치고는 작은 키인데 그 키로 뭐 얼마나 세봤자 얼마나 세겠어. 그리고 얘도 흑인인데 다른 선수들도 흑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흑인들이 자기는 뭐 백구십, 막 백구십오 이런데 마이크 타이슨이 하찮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세다고 하니까 연습하면서 아 그래도 뭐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고들 싸움에 응한대요. 근데 결과는 뻔해요. 그냥 그 사람 전성기 때 뭐 보통 십 초 안 넘겼잖아요. 십 초, 오 초, 십 초 안에 그냥 케이오. 그 정도로 실력 차이가 큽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니 이 프로의 세계는 높고도 무섭다는 얘기예요. 섣불리 덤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 재능, 하지만 재능이 있고 탁월한 어떤 특출난 그게 있다고 생각하면은 어, 일단은 시도는 해보는 게 좋아요. 근데 시도해볼 때 어떻게 하냐? 시험을 해봐야 돼요. 실제로 자기가 그만큼 재능이 있는 건지. 근데 그거를 시험할 수는 없고, 왜냐면 시험하다 망할 수 있잖아요. 시험하면 안 되고, 그거를 어떻게 되냐면은 어, 알아내기 위해서 장치를 걸면 돼요. 장치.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장치를 여태까지 걸어왔냐면은, 내가 아무리 재능이 있고 좋고 자신 있고 그렇다 쳐도 일단은 저는 어떻게 장치를 거냐. 첫째, 손익분기점을 저는 따져요. 그러니까 이제 영어로 말하면 break even point. 어느 시점에 가서 어느 정도 딱 break even 돼서 그때부터는 이제 플러스다. 처음에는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손익분기점까지의 투자금 또는 손해액이 얼마냐, 그거를 따, 따지고, 세 번째는 그러면 그 손익분기점, 그러니까 플러스로 전향되는 그 시점부터 가, 그렇게 갔을 때 투자금 회수까지가 얼마나 걸리냐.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잠깐 그, 그 음식점 얘기를 할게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왔다 갔다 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음식점이 음, 저라면 어떻게 하냐. 제가 만약에 음식점 운영해서 성공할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할 건가 하면은 저는 변칙, 그러니까 획기적인 방법을 써요. 뭐냐면은 음식점, 제가 음식점을 선별해서 한 여러 뭐 잘 될 만한 목, 목이 좋은 그런 음식점을 선별해서 제가 예를 들면 뭐 오십 개, 백 군데를 선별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그 주인한테 찾아가서 제가 제안을 할 겁니다. 어떻게? 테이블이 보통 열 개, 스무 개씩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그 당신네 식당에 테이블 두 개만 빌리겠습니다. 두 개만 저한테 렌트를 주십시오. 그러니까 빌려달라. 또는 그 그렇지 않으면은 그 앞에 어떤 마당이 있으면 거기다 조그맣게 포장마차를 해갖고 거기서 운영을 할 수 있게 허락을 어, 받겠어요. 그리고 안에 이제 테이블이 있으면은 제가 주방에 있는 불 하나만 빌려 쓰자. 그렇게 할 거예요. 물론 너무 이상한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no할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뭐 yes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 자, 그러면은 거꾸로 생각해 보자고요. 이 인테리어하고 주방기기하고 이런 거 다 준비하는데 이거 몇 억 들어요. 몇 억. 몇 억 들어서 음식점 차리는 게 더 힘들어요. 그렇게 차려서 망하는 게 더 힘든 겁니다. 그렇게 망할 바에는 그 음식점에 아무리 어려운 제안이라도 그렇게 수십, 수백 군데 찾아와서 그거를 그런 그 제안에 오케이 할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게 더 쉬워요. 그것도 안 되면 포기하세요. 그냥 포기. 그 정도 깜냥이 안 되면 포기를 해야 돼요. 자, 그래갖고 그렇게 되면은 자, 아까 손익분기점 얘기했죠? 손익분기점, break-even point는 거의 now예요. now. 지금. 그러니까 뭐 일 년 후, 이 년 후가 아니고 거의 지금이에요. 지금부터 버는 거는 족족 내가 챙기는 돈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손익분기점까지의 투자금, 손해액, 그것도 거의 제로예요. 제로. 물론 조금은 들겠죠. 하지만 그 시간도 뭐 now는 아니겠죠. 하지만 거의 now에 가깝고 그리고 제로에 가까우면 제로인 거예요. 그렇게 쳐, 쳐요 저는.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은 지금이고 그리고 손익분기점까지 투자금 손해액은 제로고 그 다음에 플러스로 되돌아갔을 때 투자금 회수까지 얼마나 걸리나, 그것도 안 걸린다. 제로. 바로 지금부터 창출이 될 수 있는. 그래갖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그 식당 주인한테 제가 허락을 얻은 다음에 대신 그렇게 조건을 해요. 제가 돈은 안 주겠다. 하지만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얘기하고 믿, 믿으시라고 하고 제가 벌리는 거에서 몇 프로를 대신 주겠다. 그렇게 저는 딜을 할 거예요. 그럼 만약에 그것도 안 되냐 하면은 월세 뭐 테이블세 뭐 한 달에 뭐 일, 이백 불, 일, 이십만 원 내죠 뭐. 그 정도는 사실은 투자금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너무 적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봐줍시다. 하지만 어쨌건 제가 말하는 건 close to zero, 그러니까 제로에 가깝게 하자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벌써 그 장치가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커졌을 때 보세요. 이제 그렇게 해서 두 가지가 있죠. 그렇게 해서 성공했을 때, 성공하면은 이제 그 아이디어를 갖고 제가 조그맣게 이제 가게를 얻어서 차려 나가면 돼요. 그리고 실패했을 때 그냥 접으면 돼요. 그럼 그건 아니다 였던 거예요. 아니다. 그리고 정 한 번 더 하고 싶으면 그런 식으로 한 번 더 해보던가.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그 바로 장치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게 다 됐을 때는 이제 세 번째, 어, 어, 이제 따져야 될 게 최대 컸을 때 현실적인 사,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그리고 최대 컸을 때, 어, ideal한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그것도 따져봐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커도, 어, 제가 좀 미안한 얘기지만, 어, 팔씨름 선수들한테는 좀 미안해요. 왜냐하면은 팔씨름은 기왕하는 거, 뭐 골프나 무슨 정말 수영이나 심지어 탁구마저도 돈을 훨씬 더 벌어요. 근데 팔씨름은 돈 벌리는 그 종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왕 탤런트가 있을 때 있는, 있는데 하필이면 왜 팔씨름? 저도 팔씨름을 좀 하는데, 저도 아, 아마추어 팔씨름 선수예요. 저도 어 저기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대학교 다닐 때까지 제가 어 저기 전교에서 일 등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세요. 어 제가 뭐 팔씨름 하는 사진이며 이런 팔뚝 사진도 제가 올린 거 뭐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보셨으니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이 좀 굵습니다. 어 좀 그렇게 안 세 보여도 제가 굉장히 세요. 근데도 저는 팔씨름을 사실은 좀 그러는 게, 최대로 컸을 때, 팔씨름 선수로 최대로 컸을 때 돈 벌 수 있는 한계가 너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수들한테는 저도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어, 팔씨름은 어, 종목 자체가 조금 그래요. 다 완전히 컸을 때 사이즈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luck, 운. 운도 따라야 돼요. 아무리 재능이 특출나고 손익분기점 이런 게 다 조건이 좋고 그리고 최대 컸을 때 사이즈도 나와도 운이 안 따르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도 사실은 중요해요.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아마 다들 뭐 그렇게 다 따지면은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냐, 시작할, 시작, 뭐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뭐 그 조건 충족이 되냐. 바로 답은 그거예요. 그렇게 하지, 바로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사업은 아무나 하면 안 됩니다. 섣불리 덤볐다가는 망하고 괜히 손해만 봐요. 제가 통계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건 미, 미국 통계인데 실제 존재하는 통계예요. 근데 이건 한국도 더 심하면 심했지 이거보다 더 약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떤 통계겠냐면은 사업이, 어, 계속 새, 새로운 사업이 계속 창출되잖아요. 그 중에 열 개가 사업이 시작이 되면은 오 년 안에 아홉 개가 망한대요. 그 구십 퍼센트가 망하는 거예요. 열 개 중에 하나만 남아요. 십 퍼센트가 남는다는 얘기죠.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게 계속 오 년 주기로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그 십 퍼센트 중에서도 또 오 년, 그러니까 십 년이 되면은 또 십 퍼센트가, 아, 구십 퍼센트가 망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숫자를 늘려야겠죠. 이제 오 년에 열 개니까 이제 십 년이면 백 개로 쳐야죠. 그래야지 이제 열, 이렇게 그렇게 되니까 숫자적으로. 그러니까 오 년에, 그러니까 백 개가 시작되면 오 년에 구십 개가 망하고 또 십 년 안에 그 또 다음 오 년에 아홉 개가 더 망해서 구십구 개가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 망하고 백 개 중에 하나만 살아남는 거예요. 요게 똑같이 적용돼요. 그래서 제가 십오 년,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을 계산해 봤거든요. 십오 년이 이제 하려면 이제 천, 천 개가 시작돼야 되고, 이십 년이면은 만 개, 이십오 년이면 십만 개, 삼십 년이면 백만 개, 이렇게 이제 수학적으로 당연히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십오 년에는 천 개 중에 구백구십구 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망하고 영 점 일 퍼센트, 한 개만이 살아남고, 이십 년이면은 만 개 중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즉 구천구백구십구 개가 망하고 한 개, 즉 영 점 영일 퍼센트만 살아남고, 이십오 년에는 십만 개 중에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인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개가 망하고 단기, 단 한 개, 영 점 영영일 퍼센트만 살아남고, 삼십 년, 그로부터 오십오 년이 또 지났고 삼십 년이 채워지면은 백만 개가 스타트 됐을 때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개, 즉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망하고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즉 백만 개에 한 개만 회사가 살아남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희박한 확률을 갖고 있는, 통계적 확률이 있는 이런 사업을 왜 시작하자는, 하란, 하자는 거예요. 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안 될 사업은 시작하지 말란 얘기예요. 하느니 안 하니 못하다는 얘기예요. 차라리 그 돈이 있으면은 집을 사든가 다른 더 좋은 데에 투자를 하고 그냥 직장을 다니세요. 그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어설프게 사업 시작했다가 망하는 사람 너무 많이 봤고, 실제로 이 통계가 말했듯이, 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잃어요. 그거를 챙기는 사람은 바로 비즈니스를 잘하는 사람들이 그걸 다 또 챙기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게 빈익빈 부익부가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너무 부정적이죠. 부정적인 얘기만 했죠, 제가. 자, 오늘은 남들은 다 해도 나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비즈니스 철칙, 부정적인 얘기를 했다면은 다음은 제가 다음 영상 또 하나 만들게요. 이거는 긍정적인 그런 영상 한번 만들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어, 타이틀을 미리 드리면은 남들은 다 안 해도 나는 해야만 하는 비즈니스 철칙. 자, 그거는 다음 기회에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